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고요. 우리 한양스포츠클럽 팀장을 맡고 있는 최운환입니다.
네, 저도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고 대표팀 코치를 맡고 있는 임준수 선생님이라고 합니다.
네.
네.
떨리네요.
자, 문제.
네. 네.
무엇이?
네, 뭐 먼저 뽑으세요.
아, 똥손인데?
시사 상식입니다.
저 아니.
루마니아의 수도는?
와.
하나, 둘, 셋!
마케도니아?
땡! <laughs>
아, 나 알고 있었는데. 내가 있었는데, 나 알고 있었어.
아, 진짜요?
아, 나 알고 있었는데.
아, 죄송해요.
다시 다시 뭐라고요?
알고, 부끄러워나?
루마니아의 수도는? 하나, 둘, 셋! <laughs>
<laughs> 몰라, 몰라, 몰라.
처음 하는 거니까 기회를 한 번 더 드릴게요.
네네. 아, 오케이.
오케이.
여기서 틀리면 진짜 저희 그냥 갈 겁니다.
네,
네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됐습니다.
아, 뭐지?
하지 않을까?
와, 이거 스포츠 상식입니다.
아, 와! 야!
양박쌍용.
응?
양박쌍용 아세요?
양박상,
양박쌍용의 박과 양은 누구일까요? 하나, 둘,
어?
양, 양, 양,
셋! 땡! <laughs> 양박쌍용.
이청용? 이청용?
박지성, 박주영.
박지성?
어, 맞아요.
박지성, 이청용.
기성용, 이청용. 아. 아니, 축구 선생님이라시면서.